623번이요. ABC가 있대요. ABC가 있고요. AC하고 D랑 평행하대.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돼 있대. 이 평행한 부분이 높이가 될 거야 아마. 평행한 부분이 높이가 될 겁니다. 그죠? 그렇게 놓고선 A, B, M 대 B부터 시작해서 M 대 M부터 시작해서 C가 몇 대면?
2,
3대 4가 나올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DBM의 넓이가 얼마라고 돼 있어?
12,
12라고 돼 있죠. 여기가 12. 그때 ADME 색깔 칠해져 있는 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데 저렇게 생긴 일반 사각형의 넓이도 얘를 못 구해. 그지? 이렇게 생긴 일반 사각형의 넓이를 못 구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해 봐야 되느냐? 삼각형, 사각형 전략을 짜봐요. 사각형 ADME라는 걸 쪼개서 생각해 보세요. 일단 무슨 뭐랑 뭐랑 쪼개서 볼까? 삼각형 DM이랑 삼각형 DME랑 뭐랑 더해진 걸까? AD 삼각형 AD E랑 더해, 숫자를 쓰고 있어 갑자기. 미쳤나 얘가. AD 2를 갖다 더해진 거. 뭔지 알겠어요? 근데 DME의 길이, 즉 넓이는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DME의 넓이는 구할 수 없겠네요. 얘도 구할 수 없겠다. ADE의 넓이도 구하기가 힘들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해 보느냐? 요거 AD 있죠? 평행선이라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얘랑 같은 넓이를 하나 찾아봐야 되겠다. 쟤랑 같은 넓이 뭐가 있냐?
D, C,
자, 여기 보세요. ADE랑 같은 넓이는요?
D,
뭐를 빗변으로? DE?
D, C,
그렇지. DE를 밑변으로 하는 이 삼각형과 넓이가 같죠. 그러면 ADE 삼각형과 뭐가 같다? 삼각형 DEC가 넓이가 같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뭘 봐야 돼? 이걸 봐야지, 이거. 얘랑 얘를 더한 게 아니라 얘를 더한 걸 봐야죠. DEC를. 이렇게 더한 거를.
음,
그럼 DME랑 됐어요? DME랑 DEC랑 더하면 무슨 삼각형 나와? 요렇게 생긴 시뻘건 삼각형 요거 보이지?
네,
이거 넓이가 사각형 ADME의 넓이와 똑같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그럼 저 넓이는 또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이제 어떻게 비례 배분하면 되죠?
네,
요 삼각형, 요렇게 큰 삼각형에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쪼개진 것이고 여기 지금 3대 4로 나눠진 거죠.
네,
그죠?
네.
근데 3부분이 12니까 4부분은 얼마야?
아,
3부분이 12니까 4부분은 그치 16이 되겠지.
네,
이해가요? 답은 얼마? 16 처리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선아는 여기가 포커스가 될 거야? 이거? 여기? 됐어?